긴박했던 순간, 누군가의 도움이 간절했던 이러한 사건 사고의 현장에 눈에 띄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한적십자사 봉사원들인데요.
한 시간 만에 한 80여 분이 모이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스티로폴과 은박지를 준비해서 우리 회원들이 그걸 깔고 그다음에 난로도 피워놓고 그 자리를 안내해서 이렇게 처음에 대치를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고통과 아픔의 현장에서 눈물과 땀을 흘리며 절망에서 희망의 꽃을 피우는 대한적십자사 봉사원들. 오늘도 이들의 구호활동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올해로 110주년이 된 대한적십자사는 전국 조직망을 통해 약 15만 명의 봉사원분들이 다양한 구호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특히 전국 36,360세대의 복지사각지대 가정에 적십자 봉사원분들과 수혜자가 1대1 결연을 맺어 매달 구호물품 지원 등 기초생활 지원과 주거, 교육, 의료 등의 긴급 지원도 펼치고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 다시 희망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편한 다리를 끌고 아이들을 먹이기 위해 매일 찬바다로 나가는 할머니. 10년 전 아들이 병으로 쓰러지고 애들 엄마가 집을 나간 뒤로 손주 3명을 키우고 있다는 김점희 할머니.
하고 보면 되고 이런 걸 보면 죽고 싶은 마음이 일절에 들어. 그래도 인생이 못 죽는 게 인생이야. 새끼들을 위해서 이리 해야 된다.
할머니는 남겨진 손주들의 미래가 더 걱정입니다. 할머니의 가장 큰 걱정은 윌슨병이라는 희귀병을 앓는 둘째 윤호. 어릴 때 제대로 먹이지 못해 몹쓸병에 걸린 것은 아닌지 마음이 아파옵니다.
알아서 이렇게 하면서 애는 진짜 못 살 낀데 더 참 그래서 그래도 그 힘이 억수로 크다. 내가 그리 생각한다. 그 힘이 억수로 크다.
이런 할머니 댁을 매달 방문하는 대한적십자사 봉사원들이 있습니다.
꿀바구니는 어쨌습니까?
몇 년 전 할머니의 사연을 듣고 구호활동이 시작되었다는데요. 할머니에겐 그 누구보다 반가운 손님입니다.
달리 해준 거는 없고 그동안에 뭐 구호품이나 뭐 이런 거 아까 말씀드린 거 이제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이제 이번에 했지요.
윤호의 병원비 지원과 집수리까지 대한적십자사 봉사원들의 도움이 김점희 할머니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는데요.
참 어찌 이리 살았는가 싶어요. <laughs> 그런데 세상은 어찌 이리 살았는가 싶은데 너무 세상이 좋다 싶어요. 예.
대한적십자사는 김점희 할머니 사연을 사이트에 소개하고 정기 후원을 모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호활동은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는 정기 후원금과 적십자 회비가 있어 가능한 일입니다. 대한적십자사의 회비는 45개 공익법인 투명성 평가 순위에서 총 90.0으로 2위로 평가될 만큼 공정하게 사용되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께서 매달 보내주시는 후원금은 우리 주위의 조손가정, 소년소녀가장, 장애인, 한부모 가정 등 어려운 이웃의 기초생활과 긴급한 위기 상황을 지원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국내외 재난 이재민을 돕는 재난구호 활동에도 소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새해 2016년은 의미 있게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사랑과 관심에서 시작되는 소중한 정기 후원은 하루하루 희망을 찾아가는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